할렐루야. 2024년 5월 12일 5월의 둘째 주일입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디모데전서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디모데전서 첫 번째 말씀을 전하는 시간으로서 디모데전서 1장 1절부터 20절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오직 충성된 자에게 맡기십니다. 오직 충성된 자에게 맡기십니다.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신약성경 337쪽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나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방향이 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하면 바로 자기 정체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스스로 나는 복된 사람이다. 나는 아름다운 사람이요 소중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작은 실패에도 금방 일어설 수 있습니다. 자신을 긍정하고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작은 실패에도 나는 일어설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반면 자신을 부정하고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사람들은 작은 실패에도 쉽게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우리 신앙인들은 정체성이 참 중요해요. 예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이 악한 세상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분명한 자기 정체성이 있어야 합니다. 나는 연약하지만, 나는 약하지만 주님과 함께라고 한다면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확신을 갖고 살아가야만 합니다. 나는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이 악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다는 이런 자신감을 갖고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기 정체성을 심어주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기록한 서신 가운데 사람에게 쓴 편지들이 있어요. 바로 디모데 전서와 후서, 그리고 디도서와 빌레몬서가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디모데 전서는 목회자인 디모데에게 보낸 바울의 사랑에 묻어나는 그런 서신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바울이 어떤 사람이에요? 정말 대단한 사도였고 존경받는 사역자로 또 누구도 따라갈 수 없었던 그런 열정을 가진 복음 전도자였습니다. 그런 바울이 디모데에게 에베소 교회 목회를 부탁을 하게 됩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정말 열심히 복음을 전했거든요. 두란노 서원을 세우고 눈물로 3년 동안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그렇게 일구어 놓은 그 귀한 에베소 교회를 당시에 어리고 연소했던 디모데에게 부탁을 하는 겁니다. 사역의 경험으로나 경력 또 연륜으로 볼 때 어렸던 디모데는 몹시 부담이 되었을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내가 저 대사도 바울의 뒤를 이어서 이 교회를 목양을 해나갈 수 있을까? 얼마나 걱정이 되었겠어요. 그러나 바울은 디모데가 영적 정체성을 가지고 있게 된다면 못할 일이 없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자, 본문 우리 1절 말씀부터 함께 보겠습니다. 자, 시작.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의 소망이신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자, 여기 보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사도된 바울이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명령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바울은 사람의 명령을 따라 사도가 된 사람이 아닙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꼬리표처럼 따라다녔던 것이 바로 사도성 논쟁이었는데, 바울은 예수님의 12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하고 이방인의 사도로 활동하는 것을 보고 유대에서 온 어떤 사람들이 바울이 개척한 교회들을 쫓아다니면서 어지럽혔어요. 바울은 당신들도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다. 그는 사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가 전한 모든 복음은 거짓이다라고 비방을 했습니다. 이 때문에 바울이 복음을 전한 교회들이 큰 혼란에 빠지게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은 굴하지 않았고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났고 이방을 위하여 택한 그릇으로 주님 앞에 인정받았기 때문에 그렇죠. 바울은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따라 사도된 바울이라고 항상 당당하게 자신을 밝히고 그 정체성을 가지고 일했습니다. 이런 정체성이 바울을 바울되게 했습니다. 사람에게 아부하지 않고 사람에게 무릎 꿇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사도로 세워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인정해 주셨으니 사람에게 잘 보일 이유가 하등의 이유가 없었잖아요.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전심전력으로 달려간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디모데에게도 전하고 있어요. 너를 이 교회 목회자로 세운 것은 사람이 아니요 하나님 아버지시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네가 이 교회의 목회자가 되었으니 너는 당당하게 복음을 전하고 소신껏 목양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대목은요, 우리에게도 참 귀한 교훈을 주는데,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직분과 사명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직분과 사명을 감당할 때 사람 눈치 보면서 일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나에게 직분을 주시고 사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형편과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환경을 바라보지 않고 오직 위로부터 주시는 능력을 붙들고 일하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사람에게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의 명령을 따라 맡겨주셨다는 그 사실을 항상 마음 가운데 품고 이 악한 세상에서 당당하게 살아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12절과 13절 말씀을 연이어서 함께 봅니다. 자, 시작. 나를 능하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 내가 감사함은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맡기심이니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음이라. 자, 바울은 과거에 비방자였고 박해자였고 폭행자였다. 그리고 악한 일을 행한 사람이었지만 사도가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긍휼을 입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실 그래요. 바울은 자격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고백처럼 예수 믿는 사람들을 폭행하고 옥에 넘기고 살인에도 동조한 사람이었거든요. 아주 전과가 화려하죠. 그랬던 그가 강권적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은혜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이것이 긍휼이 아니면 무엇이겠어요? 이렇게 은혜와 긍휼을 입은 자가 되었기 때문에 이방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내면은 항상 악하고 정욕과 탐심으로 가득 차 있고 죄악된 일에 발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인생들인데 하나님은 그런 삶을 살고 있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성되이 여기시며 직분을 맡겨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받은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 역시 값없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삶의 모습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이어서 13절 말씀 보고 정리하겠는데, 자, 15절입니다. 시작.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바울이요, 지금 스스로 죄인 중에 괴수라고 스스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것은 그가 매일매일 자신을 말씀으로 성찰하고 돌아본다는 증거예요. 자신을 돌아보면 돌아볼수록 내면에 있는 작은 부끄러움까지 드러납니다. 자신을 우리가 돌아보지 않으면 다른 사람의 흠만 보이게 돼요. 하지만 내 자신을 살피고 돌아보면 나의 약함만 드러나게 돼요. 바울이 말씀을 자신을 비추어 보니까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이런 자기 정체성을 가지면 겸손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자신을 말씀 위에서 살피지 아니하면 교만한 사람이 되어 타인을 정죄하게 되지만 말씀의 거울에 자기를 비추어 보면 겸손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이 이 말을 디모데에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목회자는 겸손해야 된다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였다는 것이죠. 항상 말씀 앞에 자신을 비추고 연약함을 돌아보면 또 성도들의 연약한 모습을 보게 되고 그 연약함을 감싸 안아줄 수 있게 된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날마다 성도들의 죄를 지적하고 정죄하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된다는 것이죠. 이제는 우리도 타인의 허물과 약점을 감싸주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얼마나 큰 죄인이었는지, 내가 얼마나 연약한 사람이었는지, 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는 그런 죄인이었음을 깨닫는다면 타인을 용서하고 감싸고 이해할 수 있는 지경까지 이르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또 이 한 주간을 살아가게 되는데 바울이 자기 정체성을 고백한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시고 귀한 믿음 생활을 통해 세상을 향해 당당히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거룩한 복된 발걸음들을 되시기를 바랍니다. 5월이 가정의 달인데 어린이날부터 어버이날, 또 이제 스승의 날, 많은 기념비적인 그런 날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 이 5월에, 계절의 여왕이라고 하는 이 5월에 우리의 모든 가정들이 온전히 회복되어지고 또 사랑 가운데 하나가 되어지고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믿음의 가정들이 되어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귀한 은혜들을, 이 직분을, 또는 이 귀한 사명을 온전히 잘 감당하는 그런 귀한 계절이 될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 모두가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성찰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는 그 정체성을 갖고 승리하는 한 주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함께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정체성을 하나님 바르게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항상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지금의 이 어려운 상황들을 극복해낼 수 있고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런 분명한 자기 정체성과 긍정의 삶을, 긍정적인 사고를 통해서 승리하는 또 그런 확신을 갖고 사는 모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바울이 어린 디모데에게 하나님 목양지를 부탁하면서 심어주고자 했던 그 정체성을 하나님 우리도 소유하게 하시고 그 정체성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더 귀한 모습으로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의 모든 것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매일의 삶을 말씀의 거울을 통해 비춰보게 하시고 나 자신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고 그 사람을 온전히 이해하는 그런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영적인 자기 정체성을 통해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에게 더 귀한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